안내 말씀드립니다. 사고나 고장을 발견한 고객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국번 없이 백십 번 국민콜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역은 태평, 태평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This stop is Taepyeong. Taepyeong. The station number is K two two four. The doors are on your left.
이번 역은 모란, 모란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팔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. 교통사고, 수족부 재활치료, 삼백육십오 일 입원 가능한 성심 한방병원은 십 번 출구에 있습니다.
This stop is Moran. Moran. The station number is K two two five. The doors are on your left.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eight.
에듀윌, 에듀윌 공인중개사 성남학원으로 가실 분은 모란역 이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 이번 역은 야탑, 야탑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척추관절, 척하면 생각이 나는 분당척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야탑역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
This stop is Yatap. Yatap. The station number is K two two six. The doors are on your left.